안녕하십니까. 자양7구역 조합장 이지원입니다. 봄의 씨앗을 가을에 수확하듯이 저희 자양7구역 조합도 이제 본격적인 사업을 진행하게 되는 단계로 진입함을 기쁘게 생각합니다. 10월에 접어드니 연말이 될수록 더욱더 마음이 급해집니다. 올바르고 빠른 재건축을 염원하시는 조합원님들의 뜻을 따라서 하루 한 주도 지체하지 않도록 성실히 임하겠습니다. 사업 진행을 위해서 앞에서 이끌어주시는 임원분들, 대의원분들, 그리고 묵묵히 지켜봐 주시는 많은 조합원님들께 다시 한번 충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지금부터 우리 조합의 2022년 3분기 소식지를 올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조합 설립 변경 신고의 건입니다. 우리 조합은 2022년 7월 임원 이사 및 대의원 보궐선거를 치렀습니다. 그 결과로 이사의 전홍진님, 김금현님, 대의원 정승기님, 이한영님이 선출되셨습니다. 그리고 조합원 신규 가입이 있었습니다. 이 부분 반영하여 2022년 8월 8일에 조합 설립 변경 신고를 완료하였습니다. 다음은 2021년 결산 보고의 건입니다. 저희 2022년 4월 2일에 정기총회 때 저희가 결산 보고가 이루어지지 않은 부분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결산 보고와 그리고 감사 의견을 첨부하는 부분을 보완하고자 감사님들께 요청을 드렸고, 이에 2022년 8월 31일자로 감사 보고서가 도착하여 이 부분 2021년 결산 부분을 발췌하여 소식지의 10페이지에 저희가 감사 의견을 첨부해 넣었습니다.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은 자양 7구역 정비계획 변경 추진의 건입니다. 우리 조합은 지난 2018년 8월에 2종 일반 주거지역 용적률 246.64%, 최고층수 25층, 그리고 917세대로 정비구역을 지정받은 바 있습니다. 여기에서 올해 발표된 오세훈 시장의 서울 2040 기본계획, 그리고 최근 개정된 건축법 등을 반영해서 좀 더 사업성을 높이고 업데이트를 하고자 정비계획 변경을 추진하고자 합니다. 이에 대한 첫 번째 단계로 조합원님들의 의견을 받아야 됩니다. 이걸 위해서 올해 12월에 임시총회를 개최하게 됩니다. 이 부분 저희가 좀 더 자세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정비계획 변경을 위해서 첫 번째로는 조합원님들의 의향을 여쭙는 그런 설문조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설문조사는 온라인 조사, 그리고 온라인을 하지 못하신 분들에 대해서 저희가 서면 조사 이렇게 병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은 영상 후반부에 좀 더 자세하게 설명 올리겠습니다.
다음은 2022년 임시총회 개최 안내입니다. 앞서 잠시 말씀드린 것과 같이 저희가 정비계획 변경 의결을 위해서 조합원 임시총회를 2022년 12월 10일에 개최할 예정입니다. 임시총회에는 저희가 협력업체 선정, 그리고 조합 정관 및 재규정 변경, 또 2023년 예산안 등을 의결받을 예정입니다. 일시와 장소가 확정되는 대로 다시 한번 공지를 올려드리겠습니다. 많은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현재 진행 중인 소송 및 고발에 대한 대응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진행 중인 소송은 저희가 조합 존립에 대한 소송으로는 서울시를 대상으로 한 정비구역 지정 무효 확인 청구의 소, 그리고 광진구청을 대상으로 조합 설립인가 처분 취소의 소, 이렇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정비구역 지정 무효의 소 같은 경우는 11월 10일이 1심 판결을 받는 날입니다. 그리고 조합 설립인가 처분 취소 소송은 11월 15일에 최종 변론기일이 잡혀 있습니다. 이 부분 저희가 민감하게 반응하고 잘 대응해서 결과가 나오는 대로 조합원님들께 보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금전대차 소송으로 전 정비업체가 제기한 대여금 등 청구 소송이 있고요. 또한 고소고발의 건으로서 도정법을 위반했다는 부분으로 토지 등 소유자가 제기한 고발, 그리고 감사가 제기한 조합장 상대의 횡령 및 개인정보법 위반 고발건 두 건 모두 혐의 없음 혹은 각하로 불송치 처리되었음을 알려드립니다. 앞으로도 우리 조합은 흠결 없는 사업 진행으로 고소고발 없이 사업 지연이 없도록 저희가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서울시의 정비사업에 있어서는 정보몽땅이라는 사이트가 있는데요. 이 사이트에서 우리 조합에서 일어나는 모든 어떤 업무와 사업 진행에 대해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저희가 2022년 4월 기준으로 46건이 미비사항이 있었는데요. 이 부분을 저희가 8월까지 다 보완해서 미비사항이 없도록 조치를 완료하였습니다. 또 이를 통해 정보 공개 점수가 상향이 되었습니다. 살펴봐 주시고요. 앞으로도 저희가 조합의 자료를 공개하고 그리고 적시에 정확히 게시하는 것에 대해서 민감히 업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7구역 편입을 위한 주민설명회 관련된 부분입니다. 2022년 9월에 저희 사업지 인근에서 7구역 편입을 위한 주민설명회를 갖는다라고 하는 그런 현수막이 게재가 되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많은 조합원님들의 걱정과 또 관심이 있으셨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조합의 입장을 명확히 말씀드리자면 해당 현수막의 내용은 저희 구역 인근 주민들께서 일부 추진하시는 부분이지 우리 자양 7구역과는 무관한 내용입니다. 조합 사무실은 현재 2018년도에 저희가 지정된 정비구역 그 하에서 사업성을 높이고 그리고 업데이트된 부분으로 반영하고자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떠한 결정도 조합원님들과의 사전 협의 없이는 절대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저희는 지금의 구역 내에서 사업성을 높이고 사업 기간을 단축시키는 그런 부분만 집중해서 임하고 있음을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 다음은 사업 추진 관련 외부 정책 및 소식입니다. 가장 주목할 만한 부분으로는 재건축 초과 이익 환수 제도에 대한 보완 그리고 개선한 부분입니다. 국토교통부가 2022년 9월 29일자로 발표한 내용인데요. 여기 보시면 첫 번째로는 면제 초과이익의 기준을 기존 3천만 원에서 1억 원 이하까지로 확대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재초안의 개시 시점을 기존의 추진위 승인 시에서 이제 조합 설립 인가일로 좀 현실화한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1가구 1주택자 그리고 장기 보유자에 대해서 감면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1세대 1주택으로서 10년 이상 장기 보유를 하시면 최대 50%까지 재건축 부담금이 감소하고요. 그리고 6년 이상 보유하신 경우는 10% 감면이 됩니다. 이런 방향으로 저희가 계속적으로 재초안 정책이 보완되고 그리고 개선되면 저희 조합이 재건축 초과 이익 부담금을 계산하는 그 시점이 되면 좀 더 우리 재건축에 유리한 방향으로 오지 않을까, 이렇게 조심스러운 그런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조합 자료의 공개 부분입니다. 지난번 소식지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조합 자료는 도시정비법에 의해서 조합원님들께 공개하는 것이 의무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공식적인 절차 이외에도 소식지 앞쪽에 보시면 저희 조합원 밴드, 단톡방, 그리고 다양한 채널들을 통해서 조합 소식을 알 수 있으니 언제든 문의 주시고 궁금한 부분 말씀 주시면 성실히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저희 자양7구역 2022년 3분기의 소식지 내용을 브리핑 올렸습니다. 다음은 저희가 정비계획 변경을 추진하면서 조합원님들의 의향을 묻는 정비계획 변경 의향 및 평형 선호도 조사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2018년 8월에 고시된 저희 정비구역에서는 제2종 일반 주거지역으로 용적률 246.64%, 최고 층수 25층으로 신축 917세대를 건설하는 그런 계획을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에 있어서 최근의 정책 변화 그리고 건축법의 변경 또한 평형 선호에 대한 조합원님들의 의견이 많이 바뀌셨기 때문에 이 부분을 반영한 좀 더 충실한 그런 정비계획을 가져가고자 저희가 첫 번째 단계로 조합원님들의 의향을 묻는 설문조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조사는 두 가지 방법으로 진행을 합니다. 첫 번째는 링크를 통한 온라인 조사가 되겠고요. 온라인 조사를 일주일 실시하고 온라인에 참여하시지 않은 분들에 대해서만 서면 우편 조사 용지를 보내드리고 다시 설문을 받아서 저희가 설문을 하는 그런 두 가지 방법을 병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조사의 첫 번째 파트는 정비계획 변경 의향조사입니다. 지금 보시면 자양7구역 정비계획 변경안 비교표가 있습니다. 여기에 보시면 기존 정비계획 2018년 기준의 계획이 나와 있고요. 또 저희가 변경하고자 하는 안 1안, 2안, 3안 세 가지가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보시면 변경안의 1안은 지금 제2종 일반 주거지역 동일한 용적률 상에서 중대한 변경을 하는 부분이고요. 2안은 3종 주거지역으로 종상향을 하면서 기부채납을 도로와 공원으로 하는 방안입니다. 3안 같은 경우는 제3종으로 종상향을 하면서 기부채납을 도로와 임대주택으로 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네, 구체적으로 내용을 보시면 연면적의 경우 전체 연면적도 보시지만 지상 면적과 지하 면적을 좀 구분해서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변경한 세 가지 모두 공히 지상의 연면적은 늘어나는 그런 방향이고요. 전체 세대수는 줄어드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지하 주차장으로 인해서 지하 면적 부분은 약간 감소하는 부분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1항 같은 경우는 동일한 2종 내에서이기 때문에 용적률은 249.9%이고 2항과 3항은 3종으로 올라가는 안이기 때문에 용적률이 290여 퍼센트가 되는 안입니다. 그리고 주거동수는 1안은 7개 동, 그리고 2항과 3항은 8개 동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비교표의 아랫부분을 보시면 단위 세대의 면적을 보실 수가 있겠는데요. 기존의 2018년도에 정비구역 안은 30평 이하가 82.89%, 즉 소형 평수의 비중이 아주 높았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좀 더 현실적으로 늘리는 방향, 그래서 20평대 미만을 줄이고 30평대 이상을 늘리는 방향으로 변경안을 잡았습니다. 그래서 변경안 세안 공히 20평대 미만은 50% 선, 그리고 30평대는 30%, 그리고 40평대가 11에서 15%, 50평대는 약 5% 내외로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 정도의 비율을 유지하면서 각 안에 따라서 장단점에 맞춰서 저희가 안을 마련을 해보았습니다. 각 안들의 특징은 특징 요약표에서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보시면 1안 같은 경우는 2종 내 중대안 변경인데요. 이 부분은 종상향이 아니기 때문에 별도의 기부 체납이 없어서 신축 아파트 소유자들의 대지 지분, 그 대지 면적이 손실되지 않고 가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2종 내에서 유지하지만 서울 기본계획이 앞으로 12월에 변경돼서 고시될 부분이기 때문에 향후 층수를 30층 이상으로 올릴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분양 가능 공급 면적이 2018년도 대비해서는 늘어나는 부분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임대주택의 비율은 5% 내외로 2018년도 안과 동일합니다. 2안과 3안을 보시면 둘 다 제3종으로 종상향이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1안 대비 용적률이 높아져서 층수도 높일 수 있고, 그래서 고층 세대의 한강변 조망 그리고 시티뷰 조망권이 증대한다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참고로 3종 주거지역은 용적률이 최대 300%, 최대 층수가 35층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종상향으로 인해 공업 및 임대주택이 기부 체납되기 때문에 신축 아파트 소유자들의 대지 지분은 각각 그 분들의 대지 지분은 일부 손실이 있겠다라는 부분 말씀드리겠습니다. 2안 같은 경우는 종상향인데 그 종상향의 기부 체납의 방법이 도로와 공원입니다. 그리고 임대주택이 증가하는데요. 그래서 임대주택의 비율이 11.58%까지 되겠습니다. 그리고 3종 같은 경우는 종상향인데 기부채납의 방법이 도로와 임대주택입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임대주택의 수는 22.22%까지 증가되는 부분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단지의 구성과 편의성의 면에서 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앞서 비교표에서 보시다 보면 1안 같은 경우는 동수가 7동입니다. 그래서 2안, 3안에 비해서 한 동이 적기 때문에 동간 이격 그리고 그에 따른 일조 채광 통풍이 유리하다는 부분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단지 쾌적성이 높아지는 그런 안이 되겠고요. 2안 같은 경우는 전체 세대수는 872세대고 단위 면적당의 세대수가 증가합니다. 그리고 3안도 전체 세대수가 895세대로 단위 면적당 세대수가 증가합니다. 그래서 2안, 3안은 1안에 비해서 주거동이 한 동이 많아서 동간 이격거리가 좁아져서 일조 채광 통풍에 있어서 그리고 사생활 보호에서 조금은 불리한 면이 있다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나 2안은 공원 면적이 기부채납으로 인해서 증가해서 녹지 및 쾌적성이 향상된다고 볼 수가 있겠고, 3안은 임대주택을 포함한 가장 그 가구수, 세대수 자체는 가장 많은 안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사업성 및 분양성 면에서 살펴보았습니다. 1안, 2안, 3안 공히 단위세대 평형의 비율이 좀 더 중대형으로 높아진 것을 볼 수 있겠고요. 이를 통해서 일반 분양 시 좀 더 유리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20평대 미만이 약 50%, 30평대 약 30%, 40평대 11에서 15%, 50평대는 5% 내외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1안의 경우는 용적률이 동일한 부분에서 사업성을 일부 개선한 부분이겠고요. 그리고 층수를 높여서 사업성과 한강 조망권을 보완한 안입니다. 그리고 2안과 3안은 용적률 자체가 상승하여 사업성이 높아졌는데요. 그 부분을 수치로 보시면 1안 같은 경우는 2018년도안 대비해서 분양 가능 면적이 0.71% 증가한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2안은 1안 대비해서 분양 가능 면적이 4.39% 증가하였고, 3안 같은 경우는 1안에 대비해서 분양 가능 면적이 0.5% 증가했습니다. 여기서 보실 수 있는 부분은 저희가 종상향을 추진하더라도 2종에서 3종 50%의 상향이고, 거기서 절반은 기부채납, 그리고 10%는 순부담률로 내놔야 하기 때문에 실제 저희가 분양 가능 면적으로 이득을 볼 수 있는 부분은 5% 미만이다 라는 부분을 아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건축비 및 비용 효율성 측면에서 살펴보았습니다. 1안의 경우는 분양 가능 면적이 거의 비슷하고 기존과 비슷해서 공사비 및 사업비 증가 요인이 줄어드는 그런 안이 되겠고요. 2안 같은 경우는 매각 임대주택이 총 101세대로 기존 안보다 높아져서 임대주택을 짓는 공사비 및 사업비 일부 부담이 늘어나는 것으로 보실 수 있겠습니다. 3안 같은 경우는 임대주택 총 181세대, 여기에는 기부채납 임대가 76세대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공사비 및 사업비의 부담이 일부 상승하는 걸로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앞서 비교표에서도 나와 있는데요. 임대주택은 매각 임대주택과 그리고 기부채납 임대주택으로 나뉩니다. 매각 임대주택은 공공건설 임대주택의 그 건축비 그리고 토지 감정평가액에 대해서 우리가 매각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그런 임대주택이 되겠고, 기부채납 임대주택은 매각 수익 없이 우리가 내놔야 하는 그런 임대주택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사업 속도 면에서 보자면 1항 같은 경우는 제2종 일반 주거지역 내에서 종상향을 없이 정비구역 변경을 이루는 것이기 때문에 절차가 비교적 수월할 것으로 예상이 되는 부분이 있고요. 2항과 3항은 종상향을 추진하는 부분, 그리고 도시계획 심의에서 설득이 되어야 되는 부분이 있어서 인허가 기간이 좀 더 걸릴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네, 이와 같이 자양7구역 정비계획 변경 의향 및 평형 선호도 조사에 대해서 저희가 안내를 해드렸습니다. 지금 이제 정비계획 변경에 대한 이 설명을 들으시고 저희의 설문조사안을 보시고 하나하나 성실하게 답변해 주시면 저희가 향후 정비계획 변경 시 그리고 건축심의나 사업시행 단계에서 많이 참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설문조사 하시는 중간에도 궁금하신 점이나 명확지 않은 부분이 있으시면 언제든 조합으로 연락 주셔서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많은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그럼 여기까지 2022년 3분기 소식지 및 저희 설문조사에 대한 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